나루마스크, 그 중에서도 엑스 파이브 오늘 첫 착용을 하고 나갑니다. 방한용으로 얼마나 따뜻한지 차고 나가 보겠습니다.
백호러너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백호러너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데일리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은 온도는 영 도 정도 되는데 체감 온도가 영하 사 도. 아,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있어요. 그래서 방한용품을 잔뜩 하고 나왔습니다. <laughs> 비니부터 시작해가지고 방한 마스크, 이번에 새로 산 나루마스크 엑스 파이브입니다. 예. 숨쉬기가 좀 달리기 할 때 편한지, 어, 한번 방한은 얼마나 되는지 착용하고 나와봤는데 일단 말하기는 좀 불편해요. 마스크가 있다 보니까. 그런데 확실히 얼굴에 들어오는 한기는 아, 짱 잘 막아줍니다. 거기다가 목토시까지 같이 돼 있어서 목토시를 따로 안 해도 따뜻하고요. 숨쉬기는 지금 한 육 분 페이스 정도 되는데 요 정도에는 숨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코호흡은 어, 전혀 불편하지 않은데 아무래도 입 호흡을 하면서 나오는 공기는 조금 막기 때문에 코 호흡하고 입 호흡하고 같이 하면은 조금 불편한 감이 없진 않아요. 근데 한 육 분대 페이스, 한 오 분대 페이스 정도까지는 괜찮을 것 같은데 페이스가 올라가면은 어떨지는 조금 더 착용하고 달려봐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제가 달리기 하면서 발이 시리다고 하는데 오늘은 신발에 이렇게 테이핑까지 하고 발 시림까지 방지를 했습니다. 신발에 테이핑할 때 어, 당겨서 붙이면은 잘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당기지 말고 좀 있는 그대로 붙이고 좀 꾹꾹 눌러 주시면은 잘 안 떨어지고, 그리고 한 번 떨어지면은 또 잘 안 붙어요. 그러니까 꼭 붙이기 전에 사이즈를 잘 잘라서 한 번에 붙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추운 날씨지만 데일리 러닝 출발해 보겠습니다. 고시!
삼 킬로미터 평균 페이스 오 분 칠 초. 예, 삼 킬로미터 정도 뛰어봤는데 일단 오 분 초반 페이스까지는 숨 쉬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. 제가 오 분 초반 페이스에서 심박수가 한 백사십 전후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정도 심박수에서는 숨쉬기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. 아, 얼굴은 따뜻하고 오히려 땀이 나네요. <laughs> 아, 말하기는 좀 불편합니다. 그런데 예, 제가 비염이 좀 있다 보니까 콧물이 나는데 콧물을 닦을 때마다 마스크를 내려고 닦아야 되는 그런 좀 단점이 있네요. 예, 조금 더 페이스 올려보겠습니다. 예, 오 킬로미터, 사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는 한 사 분대 중반 정도로 스피드를 조금 내봤습니다. 근데 확실히 빠른 페이스에서는 심박수가 백사십오 이상 넘어가니까 호흡하기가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. 그래서 결론, 어, 지금처럼 좀 날씨가 춥고 스피드 훈련하기 힘든 날에는 방한용으로 나루마스크를 쓰고 fun run이라든지 데일리 러닝 하기는 적합하다. 근데 빠른 스피드라든지 아니면은 티티 훈련 이럴 때는 호흡하기가 좀 곤란하니까 가급적이면은 따뜻한 날씨에서 마스크 없이 그렇게 스피드 훈련을 하시라 라고 추천드립니다. 예, 조금 더 달리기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계속 고고싱! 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. 야, 날씨가 진짜 청명하게 좋아서 기분 좋게 뛰고 있습니다. 마스크도 방한이 잘 되니까 따뜻하네요. <laughs> 그래서 땀이 나면은 살짝 이렇게 내렸다가, 아, 또 추우면은 살짝 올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뛰고 있습니다. 야, 날씨 한번 보십시오. 야, 아, 날씨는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 달리기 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삼 킬로미터 아, 열심히 또 뛰겠습니다. 화이팅!
백호러너.
네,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 성탄절 날 데일리 러닝을 마쳤습니다. 네, 오늘은 총 십이 점 이오 킬로미터를 뛰었고 총 시간은 한 시간 이십팔 초, 한 시간 조금 더 넘게 뛰었네요. 그리고 평균 페이스는 사 분 오십육 초 페이스로 뛰었습니다. 예, 날씨가 조금 쌀쌀하고 그리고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체감 온도가 낮긴 했는데 그래도, 어, 구름 없이 햇볕이 따스하게 비춰가지고, 어, 나름 따뜻하게 뛰은 것 같습니다. 거기다가 이 나루마스크 엑스 파이브, 아, 숨쉬기가 오 분대 페이스까지, 어, 심박수 백삼십 내외에서는 숨쉬기가 편하게 그래도 잘 뛰었고, 좀 빠른 페이스에서는 확실히 조금 숨쉬기는 조금 힘들긴 해요. 그래서 날씨가 많이 춥고 그리고 편한 페이스로 달리기를 하실 때 이 나루마스크를 끼고 나와서 달리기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평소에 날씨가 좀 따뜻한 날은 마스크 없이, 어, 티티나 스피드 훈련을 할 생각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이 조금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